오늘 제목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이웃일까? 물음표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이웃일지 내 속에 질문을 던지면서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요즘 이웃이라는 개념이 조금 모호해진 시대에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품앗이, 두레, 저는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이와 같이 서로가 서로를 품어주고 도움을 주며 살아갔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농업에 기반한 사회, 그 사회엔 서로가 서로의 도움이 많이 필요했기에 그렇게 살아가야만 했던 시대였죠. 그래서 이사하면 떡이라도 돌리며 서로 인사하고 알아가는 일이 삶을 위해서도 중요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얼굴을 알리던 시대에서 사생활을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 얼굴을 숨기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바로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모르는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웃이라는 단어, 이 단어가 무석해질, 무석해, 무색해질 만큼 한 곳에, 한 지역에 모여 살긴 해도 누구와도 특별하게 친하진 않고 알지 못하는 관계로 지내며 살아갑니다. 옛정을 생각해서 떡을 돌리러 가면 우리 오영미 전도사님처럼 와, 떡이다 하는 감탄이 아닌 왜요? 뭔데요? 하는 경계의 눈이 먼저 나갑니다. 왜 이런 걸 주냐 싶은 마음을 눈빛으로 받아본 적 또는 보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이, 우리가 반기는 이, 그런데 우리가 반기는 이는 딱 한 부류가 있죠. 지난밤 내가 시킨 택배를 갖다 주는 택배 종사자뿐, 내가 반기는 외에는 모두 다 경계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삭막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이런 시대에서 우리에는 이웃이 뭘까? 어디까지가 이웃일까 고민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율법교사의 질문을 통해 이웃은 누구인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이웃사랑을 실천해 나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율법교사는 예수님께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둘째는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무엇입니까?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영생을 묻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율법교사의 생각을 물어보십니다. 율법에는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니? 어떻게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이죠. 율법교사는 율법의, 하나님 율법의 핵심을 아주 잘 간추려서 이야기합니다. 율법의 핵심이 무엇이죠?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핵심이죠. 비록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던 질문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율법교사가 율법을 잘 이해하고 잘 알고 있다라고 인정해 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율법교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해한 대로, 알고 있는 대로 행해라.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율법적인 지식을 성공적으로 뽐냈습니다. 그 후에 그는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본문이 담겨있는 누가복음의 기자인 누가는 그 두 번째 질문이 자신을 의롭게 보이기 위해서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교사는 아마도 예수님께서 첫 번째 질문과 같이 그럼 너의 생각에는 누구, 누가 이웃이냐라고 되물어 주시면 이렇게 대답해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기준으로 볼 때 이웃인 자들, 자신이 알고 있는 이웃이 될 만한 사람들을 쭉 나열해 자신은 그들을 잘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려고, 그렇게 해서 나를 의롭게 보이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상상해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시 율법교사의 생각을 묻는 대신 이번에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어떤 한 이야기를 펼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이다 라고 구체적인 여정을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길도 아니고 꼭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이어야 할까라는 궁금증을 떠올려 봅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내리막길입니다. 예루살렘이 해발 팔백 미터, 여리고가 해저 이백 미터 가량 되는데 이 길은 사막과 돌이 많은 지역들과 굽이굽이 펼쳐진 협곡을 통과하도록 되어 있는 길이어 실제로 많은 강도들이 출현했다라고 하는 곳으로 전해집니다.
강도들이 노략질하기에 적합했던 길이 꽤 있었나 봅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 여정에 주목해야 할 것은 여리고에 있는 제사장들이 레위인이 그리고 여리고에는 제사장들과 레위인이 거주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우리가 이 여정을 주목해 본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들의 일과 그들에게 맡겨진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왔다 갔다 해야 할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이 제사를 드리거나 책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의 의미가 조금 더 특별해 보일 것입니다. 제사를 다 마치고 본인들이 감당해야 할 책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떠올려 봅시다. 피곤함을 달래줄 침대가 있습니다. 반겨줄 가족이, 집에 들어가기만 하면 내 얼굴을 보며 방긋 웃어줄 아기가 있는, 지친 몸의 회복과 마음의 회복이 돋아나는 따뜻한 음식이 있는 곳, 집, 여리고로 향하는 길입니다. 저는 퇴근 시간이 매우 짧아 이러한 상황에 마주하지는 못합니다. 하루 종일 일에 치여 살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 길에 위와 같은 상황이 발생합니다. 힘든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나의 힘이 필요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내가 저 일에 참여하면 적어도 한 시간은 그 자리에서 꼼짝없이 그를 도와야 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실제로 고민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피곤하고 지쳐 있어서 도와줄 힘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남을 돕는다는 것, 누구에게도 쉽지 않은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누구라도 쉽게 도울 수 없는 상황이어서 레위인과 제사장들도 힘들었을 거야. 그러니 상황을 보고 우리가 이해합시다 라고 이해해 주려고 꺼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 종교의식, 오늘말로 예배를 잘 마치고 돌아가는 자들이 하는 선택, 그 선택이 어떤 것이었냐를 강조하기 위해서 꺼낸 말입니다.
이 여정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 묘하게 비교되는 장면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 레위인들, 율법교사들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향해 몸과 마음을 그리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했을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제사를 드립니다. 최고의 예물을 드립니다. 자신이 감당해야 할 책임을 다 해 나갑니다. 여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듯 그들의 노력, 그들의 철저함은 감히 따라가기 힘든, 힘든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난 후 돌아가는 그 길을 주목해 보길 원합니다. 성전이 아닌 삶의 터전에서 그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는 길가에 던져진 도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옷이 벗겨지고 맞아서 거의 죽게 돼 버려진 채 내버려진 자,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말씀하십니다. 힘을 다하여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돌아가는데 거의 죽게 될 만한 자를 만납니다. 하지만 외면하고 떠납니다. 이들을 만지는 게 부정해서였을까요? 그들의 자신의 이웃이 아니어서였을까요? 자기도 강도를 만날까 두려웠을까요? 너무 피곤해서 빨리 집으로 가고 싶어서였을까요? 이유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확실한 것은 그들의 선택, 강도 만난 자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강도 만난 자와 아무 상관이 없음을, 아무런 관계도 아님을 증명하는 행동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율법교사, 레위인에게 그는 강도 만난 자는 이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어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합니다. 유대인과는 원수지간이고 그리고 율법교사나 제사장들에게는 전혀 인정받지 못하는 사마리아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계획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굳게 믿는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강도 만난 자를 불쌍히 여기며 다가가는 일을 나타냅니다.
내 몸을 치료하듯 정성스럽게 치료해주고 그를 돌봐줄 수 있는 곳에 맡기고 또 다음날 찾아와 돈도 대신 내어주고 부탁도 합니다. 강도 만난 자와 상관 있는 행동, 관계를 맺어가는 행동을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위인이나 제사장들과는 다른 선택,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마치신 후 예수님께서는 율법교사에게 마지막으로 질문하십니다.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는 끝내 사마리아 사람이라 대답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비를 베푼 사람이라 대답합니다. 이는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곧 죽어도 대답하기 싫은 율법교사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도 하겠지만, 동시에 이웃은 자비를 베푼 사람이어야, 사랑을 베푼 사람이어야 이웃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 봅니다. 이웃은 자비를 베푼 사람이어야, 사랑을 베푼 사람이어야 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율법교사 자신은 이런 사람이 내 이웃입니다. 종교인, 유대인, 하나님을 거룩히 지키는 자들이 병들지 않은, 부정하지 않은 자가 내 이웃입니다 라고 대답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이야기를 들은 그 뒤에, 그 끝에 차마 자신의 그 생각을 고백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 스스로 이웃을 정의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내가 사랑할 사람, 사랑하지 않을 사람, 나의 이웃으로 받아들일 사람, 이웃이라는 테두리 밖으로 밀어낼 사람을 구분짓던 율법교사에게 이웃은 정의하는 것이 아니다, 그저 되어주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자비를 행하라. 그와 같이 이웃이 되어주라 말씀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웃에 대한 예수님의 생각을 엿보게 됩니다. 먼저 이웃은 내가 정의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니까 이웃이고, 함께 모임하고 나누니까 이웃이고, 옆집 살고 소란도 안 피우고 주변에 좋은 소식도 간간히 전해주니 이 사람은 이웃이고, 나랑 코드가 좀 맞고 재밌으니 이웃이야. 그런데 너는 좀 수준도 안 맞고 모난 모습으로 신경에 거슬리고 도움은커녕 맨날 도와주기만 해야 되니 이웃하지 않을래 라며 스스로 정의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내 입장에서 이웃을 규정하고 정리해 나갈 때 우리에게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웃을 내 뜻대로 정의하고 내 마음대로 사랑할 때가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삶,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하는 삶의 그 삶을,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하는 삶을 사는 출발점은 내 위주로 이웃을 정의할 때입니다. 이웃을 스스로 규정하면 이웃의 범위를 좁게 만들어 나는 이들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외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이웃을 잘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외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서 이웃 사랑할 수 있는 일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이웃이라고 여기는 교인들 사랑하는 일 어렵지 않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지키는 일 쉽게 만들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웃을 정의하게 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이웃의 범위를 좁게 나눈 레위인과 율법교사들이 강도 만난 자를 그냥 지나쳐버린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어? 라고 할 만한 일들이 이웃이 아니니까 라고 생각하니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이 아니니까 사랑할 필요도 없어, 도울 필요도 없어 라고 생각하며 그들을 피하여 지나가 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웃을 우리의 뜻대로 정의하는 것, 구분짓는 것을 주의하고 내가 혹시 내 뜻대로 선을 긋고 있지는 않은지 계속 성찰해 봐야 합니다. 둘째로 이웃은 되어주는 것입니다. 이웃 관계는 행함의 기초를 둔 관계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이웃이 아니라 상대가 생각할 때 이웃이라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이웃으로 인정해 줘야 합니다. 우리는 주로 우리의 입장에서 이웃을 정리해 나갑니다. 그런데 이웃이라는 개념은 나에게서 너로 가는 것이라, 너는, 너로 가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서 나로 규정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도 만난 자에게 진정한 이웃은 손 내밀어 다가오고 도와주었던 사마리아 사람뿐, 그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그리고 여러 책들에서 글에서 설교에서 잘 듣고 잘 배웠기 때문에 우리는 말로 이웃이라고 하는 넓고 그리고 이웃을 넓고 상세하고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틀로 이웃의 범위를 설정합니다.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 아픈 사람, 이름을 알지 못하는 모두 우리의 이웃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입니다. 라고 당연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마주할 때, 우리의 삶에서 그들을 보게 될 때 과연 우리는 사랑을 전달하고 있는 이웃인가? 그들도 우리를 이웃으로 인정해주고 우리를 이웃이라고 생각해 줄까? 점검해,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가 이웃됨을 행하지 않으면 누구도 우리의 이웃이 될 수 없습니다. 말만 하고 행함이 없으면 교회는 스스로 이웃만 삼는 이기적인 공동체로 전락해 버릴 것입니다. 우리의 피곤함만, 우리의 입장만, 우리의 상황만 고려하면서 지금은 눈 감고 지금은 잠시 피해야겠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오늘 말씀에 등장한 레위인이나 제사장처럼 이웃을 외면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들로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세상의 이웃이 되지 못하게 하는 내가 정한 일방적인 관계를 청산해야 합니다. 관심을 가짐으로, 다가감으로, 자비를 베품으로, 행함으로 과거의 지나침을 청산합시다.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이웃이 되어주는 일을 점점 더 확대해 나갈 수 있는 선한 공동체, 그 공동체가 우리 강진읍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으로써 이웃을 말과 생각으로 내 위주로 좁게 정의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보다 행함으로 이웃이 되어주는 삶을 점점 더 넓혀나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나가, 지금 나에게 다가온 불편함, 우리에게 다가온 그 부담감이 우리가 걸어갈 신앙의 길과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마음, 부족하고 연약한 마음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